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예, 오늘 장이 결국 삼백오십칠 점 오를 넘어가지 못하고 음, 다시 삼백오십이 점 오 근처에서 끝이 났습니다. 음, 미국 시장도 지금 강보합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아, 중요한 거는 오늘 지금 콜 매도 누적이 백억이 되었다. 그리고 삼백오십칠에서 삼백칠십이까지 지금 매도, 콜 매도 금액이 쌓여있다. 그러면 삼백오십칠 점 오 위로 올라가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다. 요거 하나 팩트는 맞죠? 그리고 삼백사십이 밑으로는 안 내려간다. 그러면 삼백오십이 점 오 기준으로 아래로 십 포인트, 위로 십 포인트다. 그리고 짧게는 삼백사십오, 예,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러면 위로는 삼백육십이다. 그래서 지금 삼백육십 찍었으니까, 어, 삼백사십오까지 일단 열어둔다는 마음으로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. 일단은 갈 수도 있다는, 예, 기정사실이 아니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있다는 것은 머릿속에 알아두어야 된다. 왜냐하면 오늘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, 예, 눌렀다. 그러면서 콜매도 금액이 쌓였다. 오늘 이게 중요한 팩트입니다. 그래서 삼 거래일 지금 계속 콜 매도 쌓이고 있는데 일단 조심하고 봐야 된다. 이제 요것도 머릿속 기억해 두고, 어, 그리고 야간장에 지금 보시면 독특한데 십육 점 육공, 십육 점 육공 딱 맞춰놓고, 예, 삼백오십오에 지금 행사가 삼백오십오, 오 점 오, 칠 점 칠 딱 맞춰놨다. 이 말은 내일 삼백오십오 못 넘는다. 그러면 네, 삼백사십오까지다. 일단 열어놓고 시나리오를 짜는 것이 맞다. 보통 이렇게 딱 맞춰놓고, 예, 움직이면 행사가 삼백오십오에 이거 안 움직이잖아요 지금. 오 점 오, 그죠? 이게 잘 봐야 됩니다. 예, 삼백오, 풋 삼백오십오 점 오 딱 넘어간 순간, 예, 아, 상방은 이제는 좀 어렵구나 라고, 예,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아진다. 아, 그리고 지금 저희 포지션을 보면 삼백오십오 딱 되는 순간 이 선물 오늘 되어 있는 거 영으로 해서 딱 만들어서 이렇게 포지션 정할 생각입니다. 예. 삼백오십오 넘어가. 그래서 삼백오십오 넘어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다시, 예, 선물 매도 때릴 거다. 예, 이거 이렇게 보는 거고, 특히 오늘, 아, 풋 콜 삼백육십오가 삼 점 이구 찍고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삼 점 삼 안 넘어가면 아니다라는 거지.
그래서 저도 저희 톡방에 어, 이야기했는데 콜 삼백육십오 매도 때리면서 삼 점 삼 손절한다고 때린다고 내가 얘기했어요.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. 그래도 저는 어, 약보합 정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삼백오십이 점 오까지 그냥 훅 밀더라고요. 예, 그때 제가 일있어 치과 가는데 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게. 그래서 일단은 요게 두 개를 잡고 보면, 예, 저도 어디까지 미느냐면 삼백사십 여기까지 요렇게 지금 잡고 있다. 그리고 내일장을 보면, 어, 저는, 음, 보고 풋 쪽에, 예, 좀 살려고 하는데 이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요 삼백삼십칠까지 됐잖아요. 이 뒤 밑에 보십시오. 풋 매수 외가 쪽에 어마무시하게 해놨습니다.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쭉 해놨습니다. 쭉 이렇게. 그래서 저도 여기에 지금 삼백삼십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아, 매매를 좀 더 강화할 생각입니다. 예, 그래서 요거는, 어, 내일 보고, 음, 금요일이지 않습니까? 금요일 장 끝나고, 어, 주말에 어떻게 좀 매수를 해서 가져갈 생각입니다. 내일. 저는 지금 콜 매도나 이런 장에 올라갈 때 못 가고 계속 눌리는 거 보면, 어, 한번 삼백오십 깨지 않을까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음, 옵션, 옵션 복합을 좀 보면 이 삼월물에 가만히 보시면 콜 외가 쪽에, 예, 미결제 보십시오. 쭉 만계약 이상 삼백오십가 요 위에 다 만계약이다. 그리고 삼백사십 여기 이만 계약. 그러니까 삼백사십 밑으로는 안 떨어진다고 보는 거고, 만일 하방 내려올 때 이 삼백사십, 풋 삼백사십이가 이것도 만계약 넘어간다면 대략적으로 요 선이 마지노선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야간장에 지금 십육 점 육공 이렇게 삼백삼십칠, 삼백육십칠, 그럼 중간값 삼백오십이거든요. 요게. 그러니까 이 삼백오십이 점 오를 만일에, 예, 못 넘어가고 또 눌린다면 여기까지는 열어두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 결론적으로 내일도 만일에 콜 매도 나온다. 네. 그러면 좀 눌린다 이렇게 생각하고, 예, 장을 대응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야간장에 지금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지만, 예, 그렇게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. 그래서 내일 아침에 뭐 특별한 거 없지 싶다. 예, 삼백오십오 넘어가지 않으면 계속 눌리는 장이다. 예, 이거 하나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삼백오십 눌린다면 삼백사십오까지다. 예, 일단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. 어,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